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좋았어.
작업 끝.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우야, 다 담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 확인.
예.
작업 끝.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연구 완료.
알겠습니다.
작업 끝.
네, 갑니다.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골리앗 가도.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알겠습니다.
좋아, 다 덤벼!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작업 끝.
목표 설정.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좋아, 다 덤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대장님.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지금은 착륙할 수 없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예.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전진 앞으로. 이동.
작업 끝.
예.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기꺼이.
통신 개시.
갑니다.
좋아, 바탕뼈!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연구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네, 갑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작업 끝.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예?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좋아, 바탕뼈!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좋아, 바탕뼈!
기꺼이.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좋아, 바탕뼈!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작업 끝.
어와, 바탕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 확인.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기꺼이.
통신 개시. 무선 교신기 가동.
준비 끝났습니다.